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그동안 시장 상승을요 주도해왔던 반도체하고요, 2차 전지주가 하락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한요, 대응 전략 및 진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지수를 보게 되면요, 금일 2포인트 0.1% 하락한 2028로 마감이 됐는데요. 자, 비록 하락 마감했지만은 코스닥 지수가 2% 넘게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선방한 하루다라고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스피 지수가 상대적으로 더 강한 이유는요, 그동안 덜 오른 거에 대한, 그렇죠? 보상 심리죠. 거기에다가 외국인과 기관들이 오늘 쌍거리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외국인들이 435억 순매수했고요. 기관도 2420억, 그죠? 여기에 힘 받아서 종합지수 하락폭이 둔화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요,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됐죠. 0.25%, 그죠? 포인트가 하락한 0.5%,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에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따른 성장주들의, 그죠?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는 조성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그동안 못 오른 것에 대한 보상 심리로 오늘 상승 마감, 또 121선 이평 지지선에 따라서요, 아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우리가 항상 열어놓고 대응을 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여기 아래에 보면 회원가입 문의 있죠? 자, 오늘같이 우리가 말씀드렸던 쌍두 마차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우리가 반도체 2차 전지를 언급해 드렸는데, 그죠? 한 2, 3일 전서부터 하락 약세. 자, 이걸 어떻게 대응하느냐 혼자 하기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 맨 뒤에 자세하게 올려드렸으니까 안내문을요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요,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리포트 중에 좀 의미가 있는 그런 리포트 몇 개를 보도록 할게요. 역사상 가장 짧고 굵은 경기 침체 하반기부터 완만한 금리 상승. 저 오늘 금리 인하를 했는데 하반기부터는 금리 상승을 시켰다. 그 얘긴 즉 경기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보면요, 하반기 채권 시장에 대해 국내 추가 기준금리 인하 기대에도 불구하고 금리 바닥 구간을 확인하고 있다며 완만한 금리 상승을 예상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이렇게 금리 인상을 내다보는 배경 중에 하나가요, 3월 말부터 역사적인 규모의 통화, 즉 그리고 또 재정 정책의 힘은 금융시장 불안 심리를 잠재우고 하반기 실물경제 안정이 확인될 경우 완만한 금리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내용이요. 실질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요, 한 2조 2천억 달러가 넘는 재정 패키지를 하면서요, 기업들의 파산을 막고 위축된 경기 활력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러니까 지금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요, 그죠? 예, 정부하고 재정이라든지 통화 정책을 쓰면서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돈을 엄청나게 쏟아. 우리 국내에서도 100조 넘게, 그죠? 투자를 한다 그러죠. 그런 부분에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이 주식시장에 몰리고 거기에 따라서 유동성 장세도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또 하나는요. 이 KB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6월 중소형 경기 방어주에서 대형주로 손바뀜이 예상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러면 지수가, 그죠? 우리가 언제든지 종합지수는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지난 3월 달처럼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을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시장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KB증권을 나온 리포트처럼요. 대형주가 상승을 한다면, 그죠? 지수 빠질 가능성이 더더욱 희박하죠. 그러면 이 KB증권에서 왜 대형주가 6월 달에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요, 한번 살펴보면요. 첫째는 외국인들의 매도세 완화 가능성이죠. 최근 들었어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그죠? 많이 완화됐어요. 오늘도 순매수했듯이요. 그죠? 뭐 지속적인 순매수, 그리고 규모가 크진 않지만은 그동안에 엄청난 매도를 보였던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가 크게 감소를 하고 있고 또 순매수로까지 전환이 되고 있다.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이 외국인들의 매도세 완화 가능성이 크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 내용 보면요. 외국인의 수급은 미국 고용과 관련이 높은데 6월에 고용이 바닥을 찍었다고 판단되면 외국인 매도는 완화되면서요. 이는 기존 대형주로 긍정적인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할 거다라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요. 반도체 등의 수요 우려를 완화를 꼽았다라는 얘기죠. 자, 계속적으로 반도체, 다른 여타 기업들보다 반도체 기업업체들의 실적 전망치가요, 그렇게 나쁘지 않고 상당히 선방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자, 이 부분 보면요. 최근 반도체 등 제조업에 대한 우려는 과도한 측면이 있다고 말했다. 이어 반도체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쯤 미래에 대한 고민이 본격화돼서 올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회복 국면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죠. 자, 그런 부분 또 아까 말씀드린 부분대로 또 저금리, 그죠? 오늘 0.25%포인트를 인하를 하면서요. 0.5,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에서는요, 가치주보다는 성장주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2차 전지 완연한 이 성장주로 보셔야 돼요. 그동안에 전기차라는 시장이, 그죠? 상당히 미비했지만 올해에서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한 부분에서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쌍두마차는 맞다. 단순히 어제, 오늘 그리고 그제 조정을 받은 이유는, 그죠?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조정 차원으로 봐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특히 오늘 또 삼성전자 뿐이 아니고요. 이 반도체 관련돼서 긍정적인 보고서가 하나 나왔죠. 자, 실적 전망치 상향한 마이크론 한국 반도체에도 주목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한번 내용 보면요. 미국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내용이죠.
3분기 매출 전망을요, 기존에는 한 46억에서 52억 달러를 전망을 했는데 요번에 발표를 하면서요, 52억에서 54억 달러, 그렇죠? 한 10% 넘게 상향 조정했다. 즉 반도체 경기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걸요, 이 미국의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에서 발표를 했던 부분이죠. 그러면 당연히 국내 업체의 반도체들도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렇게 상향 조정한 이유를 보면요, 언택트 및 스마트폰 수요 증가가 있다라는 그러한 나름대로요, 보고서에 의해서 전망치를 올렸다라고 하면서 반도체 어제 오늘 그제 3일 조정을 받았는데 이거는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 조정으로 봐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거는 이제 파운드리 증설 경쟁했어요. 뭐 며칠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최근에 이재용 부회장이요, 중국을 방문을 했었죠. 예, 파운드리 투자, 부회장이 그러니까 중국 방문을, 공장을 방문을 했고, 또 국내에 와서는 파운드리 투자 발표가 나왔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을, 해법을 좀 찾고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그러니까는 이재용 부회장이 한층 전략적이고 과감한 공격 경향 비메모리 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 해서 미국의 오스틴 유일한 반도체 공장이 있는데 거기에 아마 투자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바로 미국 공장, 오스틴 공장 옆에 지금 공장을 짓고 있어요. 그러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압력에 못 이겨서, 그렇죠? 이 반도체 공장을 더 증설을 한다면 당연히 그 혜택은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쪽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세계 각국에서, 그렇죠? 파운드리 증설을 하고 있죠. 지금 보면은 TSMC가 미국의 120억 달러 규모의 미국의 팹을 건설을 하기로 했고요. 또 중국 정부도 SMIC에서요 22억 5천만 달러를 투자를 하면서 파운드리 공장을 증설을 한다 했죠. 삼성도 10조 원의 평택에 짓고 하고, 또 어제는 그죠? 이미지 센서용 파운드리 증설 1조 원 화성에 투자한다 해서 계속적으로 이 파운드리 부분에 삼성전자가 강화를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따른 수혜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장비주라든지 소재주라든지 아니면은 이 세정 쪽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코미코가요, 국내 삼성전자 비메모리 매출 비중도 크지만은 미국, 중국, 대만, 싱가포르에도 법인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서요, 각 지역에 있는 반도체 제조사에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글로벌 기업들의 이 파운드리 경쟁이 심화됐으면 될수록 그 공장을 증설하면 증설할수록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코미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이 다 오늘 조정을 받았는데, 그럼요, 2차전지 반도체 관련 종목도 좀 조정을 받았어요. 자, 우리가 그저께, 그죠? 2차전지 분석을 해드리면서 30% 매도를 하자, 단기 가열권이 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지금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뭐 조금 더 우리가 항상 말씀드린 한두 달짜리 기간 조정, 처음엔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은 나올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대로 6월 달에 조금 이 대형주 쪽 그동안 낙폭 과대 종목들이 업종 대표주들이 조금 상승을 하면은 먼저 많이 움직인, 그렇죠? 예, 코스닥을 포함해서 이 중소형 종목들이 조정을 받으면 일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그건 항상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한 20, 30% 정도는 현금 확보하는 것은 맞다. 하지만 다 팔고 떠나기에는, 그렇죠? 이 쌍두마차들이 지금 한두 달이 아니라 올 연말 내년까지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 종목도 봐도요. 조금 많이 빠진 종목들은 덜 빠지고요. 좀 꼭 안 빠진 종목들이 좀 낙폭이 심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 동반적인 하락이 아니고요. 또 하나요. 아까 말한 대로 삼성전자가, 그죠? 마이크론의 반도체 실적이 좋아지는 거에 힘입어서, 그죠? 오늘 상승을 했듯이, 그리고 또 대형주들, 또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들어오면 아니면 매도세가 완화되면은, 그죠? 삼성전자가 움직인다는 얘기는요. 2차 전지도 같이 움직일 수 있고 거기에 딸린 중소형 식구들도 같이 움직인다. 저는요, 이것을 조정받는 것을요, 추세 하락이라고 보기보다는, 그죠? 오히려 이 최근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 조정 차원으로 봐달라. 지금 3일째 하락이기 때문에요. 반도체 같은 경우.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은 조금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 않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뭐 내일서부터 좀 반등이 나와서 쌍봉 비슷하게 할 때는 좀 일부 아까 말한 대로 한 20, 30% 정도 줄여주는 거는 찬성이지만은 내일부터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때 거기다가는 저는 굳이 매도할 필요는 좀 없지 않나. 긴 흐름으로 봤을 때 계속적인 상승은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이것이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이죠. 왼쪽이 이 비메모리 한 10종목 되고요. 오른쪽이 소재 장비 업체 있죠. 자, 그동안 코스닥 지수가 계속적인 이 연중 최고치까지 경신을 할 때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군이 바로 이 안에 다 있어요. 비록 이 한 2, 3일 정도 조정을 받았지만은 한번 요 종목 중에서 최근에 강조해드린 종목군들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네패스, 그쵸? 한번 네패스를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네패스 한 1,300원 하락한, 그죠? 한 31,950원 거의 4% 가까이 하락한 모습이면서 다시 원위치 내려온 부분이에요. 그죠? 뭐 여기서 뭐 크게 손해보고 뭐 그런 부분은 전혀 없다. 그죠? 다시 모습을 갖추고 오늘 거래량도 170만 주밖에 안 된다. 그죠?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더 하락한다 해도요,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지금서부터는 매도 관점은 아니다. 네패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테스나, 그죠? 우리 테스나 58,000원서부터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오늘 테스나도 어저께 좀 윗꼬리 달아준 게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2,400원 3.5% 가까이 하락한 66,300원에 마감이 됐어요. 자, 근데 공통적으로 좀 거래량들이 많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물량을 팔고 도망간 흔적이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다. 수급도요. 아까 좀 네패스는, 그죠? 개인들이 한 8만 주 정도, 아주 많은 물량은 아니죠. 그죠? 예, 과거에 개인들이 매수했던 물량에 비하면은, 그죠? 많은 물량은 아니다. 그죠? 너무 과열이라든지 매도치고 도망간 흔적은 아니고요. 테스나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죠? 개인들이 매도, 외국인들이 45,000주를 순매수를 해줬다. 그죠? 자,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자, 에이디테크놀로지는 한 800원, 2.5% 하락한 30,200원이죠. 자, 유상증자가요. 예, 6월 4일 기준일이니까 이제 6월 2일 날까지 갖고 계시는 분들은 증자를 받는 거고요. 그리고 그 전에, 그죠? 매도를 하신 분들은 유상증자를 받지 않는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미리 6월 2일까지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유상증자를 받는 것이 낫고, 그리고 예, 아직도 뭐 6월 2일 한 3, 4일 남았으니까요. 그때까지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은 유상증자를 일단 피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분위기 봐서는요, 그렇죠? 오늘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거 봤을 때는요, 조금 반등의 세가 나올 수 있지 않나 해서 조금 뜨면은 유상증자를 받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무너지면 차라리 유상증자를 끝나고 깔끔하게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SF 반도체, 그렇죠? 조금 탄력이 좀 약화되는 모습, 마이너스 240원 하락한 5,420원인데요. 자, 뭐 네패스나 테스나나 뭐 오름폭이 없기 때문에 더 빠질 폭도 크지 않다. 하지만 조금 지루한 모습은 나올 수 있지만요. 추가적인 하락도 제한적이고, 오늘 거래량, 반도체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주가 하락한 폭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지 않다. 누가 물량을 버리고 도망간 흔적은 아니라서 언제든지 시장 분위기상으로요, 이 반도체 다시 한번 재반등이 아마 2차 전지주보다는 하루빨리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먼저 움직일 가능성도 있어서 오히려 매도 관점으로 보기보다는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보자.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그렇다라는 말씀드려요. 자, 코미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계 각국에, 그죠? 법인이 있어서요. 거기에 따른 수혜가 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 한 3만, 오늘 저점이 얼마죠? 이게 31,600, 32,000원 깨졌죠? 그죠? 우리가 한 32,000원, 지난 2월달, 3월달 고점이 32,000원 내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000원에서 2,000원 사이인데, 자, 그 부분 왔기 때문에 또 3일 하락했고요. 이런 부분 했을 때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의 모습이 나오면서요. 일단 하락은 멈추는 모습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에서 뭐 이제는 코미코, 그죠? 우리가 요 매수는 항상 조정 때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히려 이 31,000원 전후에서는요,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이 코미코는 지켜봐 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전반적으로 오늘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도 쭉 진단을 해 드리는데 거래가 일단 많지 않고요. 또 하락폭에 비해서 외국이나 기관들의 매도가 크지 않다. 즉 개인들의 매수가 크지 않다. 그 얘기는 이 종목의 주체 세력들이 물량을 버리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 조정 차원으로 우리가 봐야 되지 않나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삼성전자가 반도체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한다면 거기에 딸린 식구들 중소형 종목도 당연히 상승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걱정하지 말아달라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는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차전지죠. 자, 2차전지도 우리가 한 30% 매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고른 그린 뉴딜 친환경 에너지 랠리 본격 스타트. 자, 국내에서도요, 이 다음 달 초에 그린 뉴딜에 대한 세부 정책이 발표가 되죠. 유럽도 저 다음 달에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는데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것은 이 통합 클린차 구매 기구 예산에 한 200억 유로 27조 원 2년간의 지원을 해줄 거고요. 전기차 증산에 한 600억 유로, 그러니까 81조 원 투자를 해줄 거고, 또 전기차 부가세 면제 등에 담는 발표를 해서 전기차 시장이 실질적으로 1, 4분기 동안에 유럽에서요, 이 일반 내연차들은 감소폭이 큰데 오히려 전기차는 40% 넘게 잘 팔렸다. 요 부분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데요. 지난해 세계 전기차 판매 비중이 중국이 한 55%, 유럽이 30%, 미국이 15%인데요. 2년 뒤인 2022년에는 유럽이 50%, 중국이 40%, 미국이 10%면 유럽 비중이 큰 회사가, 그죠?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다. 우리가 지금 LG화학 같은 경우죠. 유럽 시장 점유율이 한 70% 가까이 된다 그러죠. 또 삼성 SDI 같은 경우가 전체 비중이, 그죠? 한 70, 80%가 유럽에 또 우리가 수출을 하고 있다라는 거 봤을 때 LG화학, 삼성 SDI 수혜가 당연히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에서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성장 가도를 달린다. 작년에 전 세계에서, 그죠? 유럽차, 여기 전기차 판매량이 한 56만 대인데요. 올해는 한 100만 대 이상을 내다본다. 본격적으로 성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2017년, 때 이 전기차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그죠? 한번 10,000원 초반대에서 7만원, 8만원까지 한 7배 급등하는 사례가 있었어요. 그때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그 정도 올라갔는데 올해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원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그죠? 충분히 지금 요 정도 올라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 조정 차원으로 봐달라. 또 하나요, 전기차가 핫한 이유가요, 요번에 삼성하고 현대가서 만났죠. 거기서 이 차세대 전기차용 전지, 전고체 배터리 개발 현황과 방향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와도요, 주가가 급등하는 사례가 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이 전기차 2차 전지에서 바라보는 눈이 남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면 어떠한 리포트가 나왔을 때 긍정적이건 부정적이건 시장 반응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양대 총수가 만나기만 했는데도 주가가 급등한다. 그렇죠? 시장 반응이 뜨겁다. 그만큼 시장에서 인기가 있다. 단발성이 아니다라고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요, 삼성 SDI, 포스코 케미칼, 에코프로 BM, LG화학, 일진머티리얼스, 천보, CIS. 자, 이 중에 우리가 그냥 기준점 잡은 게 1, 2월 달에 역사적인 고점 벗긴 종목들, 삼성 SDI, 그리고 에코프로 BM, CIS, 천보는 역사적 고점 밑에까지 올라갔죠. 근데 이러한 종목군들이 지금 새롭게 전고점을 돌파하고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죠. 그런 기준. 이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시장을 이끌고 간다라고 보시는데, 우리가 30% 매도한 것은 단기적으로 과열권이기 때문에 그것이 조금 우리가 생각한 대로 뭐 10%고 고점 대비해서 10%고 20% 빠져서 또 우리가 원하는 조정의 끝 마무리가 나오면요, 다시 한번 매도한 물량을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그러한 전략을 써야 되지 않나 해서 저는 2차전지 반도체 관련 종목이요, 끝난 것이 아니라, 그렇죠? 추세적인 하락 전환이 아니라, 그렇죠? 단기 상승에 따른 자율 조정 차원으로 보되, 그렇죠? 요번에 반도체도 뭐 2차전지는 30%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기 때문이고요. 이 반도체도요, 뭐 좀 내가 그래도 시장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반등, 아까 말한 한 3일째 하락했기 때문에요, 조금 반등을 줄 때 한 30% 줄여주는 거는 찬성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너무 내가 반도체 비중이 크다 그러면 일부 물량을 확보를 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좀 길게 보면서요, 그렇죠? 우리가 전략주인 종목은 다 팔지 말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물량만 늘려가는 전략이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이렇게 시장이 좀 급변할 때, 그렇죠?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VIP 회원 모집 있죠? 한번 내용 읽어 보시고요. 여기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요, 5월 28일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